갈라디아서 여덟 번째 묵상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21절부터 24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그 후 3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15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바울을 구원하시고 그를 부르셔서 전도자의 사명을 부여하신 분은 누구십니까? 즉 바울의 구원과 사명을 허락한 주체가 누구냐는 뜻입니다. 바로 하나님이시죠. 바울은 본문에서 그 사실을 계속 반복합니다. 자신의 구원과 사명이 어떤 제도나 사람에 의해 주어진 것이 아님을 강조하기 위해서죠. 그러나 믿는 자들의 모임인 교회나 사도들의 권위를 깡그리 무시하는 짓은 저지른 적이 없습니다. 사도행전에서 바울은 교회 공동체의 권위와 결정을 항상 존중하고 기꺼이 순종했어요. 그 사실을 외면한 채 본문만 읽으면 극단적으로 왜곡해서 해석할 가능성이 크죠. 물론 당시 초대교회가 성령과 믿음으로 충만했기에 공동체와 개인이 상호 보완적 관계를 원활히 이뤄갈 수 있었던 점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초대교회는 개인의 의견이나 개성을 말살하지 않았고 개인은 교회 공동체의 권위를 존중하며 그 가르침을 힘써 따랐습니다. 바울의 간증과 회고는 계속 이어집니다. 이제 1장 끝부분은 자신에 대한 유대 교회들의 평판을 소개하죠. 유대 지역의 교회들은 바울의 얼굴을 알지 못했지만 교회를 박해하던 자가 이제는 믿음을 전하는 자로 바뀌었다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합니다. 지금 바울은 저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중이죠. 자신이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이나 실력을 갖췄다고 으스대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사명을 부여받을 만한 성품이나 공로가 있다고 자랑하지 않기 위해서죠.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그는 이렇게 회고하는 중이에요. 저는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하나도 없는 인간입니다. 도리어 교회와 성도를 박해한 죄로 심판을 받아야 마땅한 인간입니다. 만일 죄인들을 세워놓고 순서를 매긴다면 제가 맨 앞에 서서 심판을 받아야 옳습니다. 사도와 전도자의 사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의 지혜와 실력이 아니라 오로지 주님의 권위와 은혜로 얻었을 뿐입니다. 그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바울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확실하게 강조하려고 이 간증을 동원하고 있는 중이죠. 하나님은 나 같은 놈까지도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더 나아가 원수의 편에 서서 복음을 훼방하던 자를 도리어 복음 전하는 자로 세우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자비가 얼마나 크고 넓은지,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풍성한지 알리려는 목적이죠. 그것이 유대의 교회들과 신자들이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하고 24절처럼 고백하며 찬송한 이유입니다. 바울의 잘남과 성공과 실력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이 아니죠. 오히려 반대입니다. 바울과 같은 죄인까지 품으시고 구원하신 하나님, 복음을 훼방하고 교회를 박해하던 자마저 당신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변화시키신 하나님, 심판에서 구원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죄인을 의인으로, 박해자를 전도자로, 죽이던 자를 살리는 자로, 살기 등등한 율법주의자를 용납과 사랑의 사도로 바꾸신 하나님, 그분의 권능과 사랑과 열심과 은혜에 영광을 돌린 것이죠.